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 가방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은 이 가방에 써있는 것처럼 월드마켓이라는 곳에서 구입한 제품들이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따로따로 두 번에 걸쳐서 구매한 것들인데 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국에 굉장히 많은 상점들이 COVID 사태로 인해서 문을 닫았잖아요. 이제 다시 자가격리가 이제 풀리고 레스토랑들이 다시 문을 열고 일반 상점들 있잖아요. 뭐 이런 주방 기구들을 파는 그런 곳들까지도 이제 하나 둘 문을 열기 시작하고 있어요. COVID 사태 이후로는 매장 안에 아예 들어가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curbside pickup이라고 해서 이제 자동차를 가지고 매장의 주차장에 가서 차를 대고 전화를 하면 직원이 주문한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가져다 주는 어, 그러니까 드라이브 스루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온라인으로 구, 구매했다고 하는 것은 curbside pickup을 이용한 거고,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매장이 이제 매장 오픈을 다시 했기 때문에 또 매장에 가서 구입을 하는 그렇게 두 가지를 이용을 했는데, 두 가지 제도 모두 약간의 이제 베네핏이 있어요. Curbside pickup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구매 금액에 추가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그런 혜택이 있고, 요번에 이제 매장을 재오픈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동안 구매 금액이 좀 쌓인 그 실적에 따라서 할인 쿠폰을 온라인으로 굉장히 많이 어, 발행을 했는데, 저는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십오 달러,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을 받았고, 저희 남편 씨 같은 경우는 오십 달러 구매 시 십오 달러를 할인해주는 쿠폰을 받았어요. 저는 그 오십 달러에 이십오 달러 할인받는 거를 curbside pickup에 이용을 했고, 거기에 또 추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는 혜택을 받았고, 남편 씨는 저희가 오프라인 매장으로 구경 갔을 때 어, 계산대에서 십오 달러 할인을 받는 네, 그, 그 쿠폰을 이용했어요. 제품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온라인으로 구매한 거는 다섯 가지인데 보여드릴게요. 네, 얘네는 냅킨인데요. 그래서 약간 오트밀 컬러의 그 네, 굉장히 내추럴한 어, 컬러인데요. 요렇게 요거를 이제 fern이라고 하는 식물인데, 그 식물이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 네, 네, 깔끔하죠? 이렇게 뒷면은 이렇고요. 빨아서 사용하는 패브릭 냅킨이에요. 네 개 세트고요. 이 정도 사이즈. 약간 이제 날이, 날이 더워지니까 컬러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은 이제 포인트로는 또 예쁘지만 좀 이렇게 은은한 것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소재예요. 네, 이런 냅킨이 그냥 은은하고 무난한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제가 약간 냅킨, 그 다음에 컵받침, 코스터, 뭐 접시는 물론 좋아하지만 그런 것들에 제가 좀 약간 <laughs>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네 개 세트인데 이거는 하나에 삼 점 구구 달러, 그러니까 사 달러 잡으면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네 개에 이만 원이잖아요. 근데 보통은 저는 이거를 최소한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할 때 구입을 하기 때문에 보통 한 이, 삼 달러 정도일 때 하나, 두 개 이렇게 구입하는데 이거는 네 개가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어서 네 개를 구입했고요. 얘는 가격이 사 점 사사 달러, 사 점 사사 달러인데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제가 그 오십 달러에 이십오 달러를 할인받는 쿠폰이 없었다고 하면 한 팔, 구 달러 정도였을 것 같아요. 네 개. 그러니까 하나에 한 이 달러 정도? 거기서 다시 또 오십 퍼센트가 할인이 들어가서 하나에 한 일 달러, 천삼백 원? 뭐 요 정도. 네, 정말 너무 좋은 가격에 구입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더 깔끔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타월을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요. 얘네 두 개는 특별히 이제 손을 닦을 때 사용하는, 네, 그런, 제가 그동안 서서 얘기했죠? <laughs> 네, 아, 그 용도로 사용하는 핸드 타월인데요. 월드마켓에서 파는 타월들, 수건이죠. 네, 걔네들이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은데, 어, 품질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에게는 코스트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코스트코의 그 수건들이 워낙 가격 경쟁력이 좋기 때문에 사실 다른 곳에서 잘 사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목욕 타월, 그러니까 bath 타월이나 뭐 그, 그 이제 세트로 팔잖아요. 그런 애들은 코스트코에서 세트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목욕할 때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깔끔한 단색을 주로 구입을 해요. 근데 이제 저희 집 화장실 욕실이 워낙 작아서 그 손을 씻는 세면기, 세면대가 화장실 밖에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복도를 오가면서 또 그 핸드 타월을 늘 보게 되고, 그래서 조금 그래도 포인트가 되고 예쁜 걸로 이제 걸어 놓으려고 좀 그래도 신경을 쓰는 편인데 구입할 때가 돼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입했고요. 하나에 얘가 구 점 구구 달러였고 얘는 한 사 점 사구 달러인가 뭐 한 오 달러가 안 되는 가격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쿠폰을 사용하니까 다시 절반으로 가격이 떨어져서 네, 얘는 사 점 육삼 달러였고 얘는, 어, 이 점 칠팔 달러, 오, 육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사천 원 정도 되겠죠? 네, 사이즈 비교를 좀 해볼까요? 얘는 지금 두 번 접은 거고 얘는 세 번 접은 거거든요. 보시면 네, 훨씬 좀 도톰하고 톡톡하고 잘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가격이 더 비싼 타월이고요. 요거는 길이는 똑같고요. 폭이 네, 요렇게 차이가 나요. 그냥 요거로 두 개를 사려고 했는데 하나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오 달러 할인해주는 쿠폰이 발행이 되니까 정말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온라인 쇼핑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클릭을 하는데 잠깐 다른 거 보고 돌아와서 카트에 넣어놓으면 솔드 아웃 돼버리고 막 이래서 저도 여유를 갖고 구입을 하지 못하고 그냥 후다닥 금액에 맞춰서 한두 가지 더해서 그냥 구입을 했거든요. 그냥 깔끔하죠? 네, 요거는 좀 시원한 느낌? 음, 이거는 약간 좀 프린트가 예쁜 산뜻한 그런 느낌인데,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타월은 이제 단색 타월인데 오렌지 레드? 네, 요런 컬러인데 얘하고도 잘 어울리죠? 여기 색깔이 컬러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좀 콤비로도 어울리고 같이 사용해 보려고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되게 귀여운 거 샀어요. 뭐냐면 틴에 들어있는 티백으로 된 차고요. 이거는, 어, 요거 그 런던의 버스, 버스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주 귀여운, 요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빨간색 전화, 어, 전화 부스 세로로 길고 위에서 뚜껑을 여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제가 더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요거 구입했는데, 요거는 뚜껑이 이렇게 완전 분리가 되는 게 아니고요. 뒤에가 고정이 됐어요. 예, 그래서 열어봐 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열면 요 안에 티가 들어있고, 네, 요런, 어, 잉글리쉬 브렉퍼스트 Tea예요. 네, 여러분 제가 티 언박싱 가끔 뭐 일상에서도 보여드리고 따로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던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루-, 잎차로 잉글리쉬 브렉퍼스트 소개시켜드렸었죠. 근데 요거는 티백으로 나온 제품인데 어, 티백도 아주 <laughs> 깔끔하고 귀엽죠? 선명하죠? 요 티백이 스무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거는 다 사용하고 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여기 테이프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테이프를 떼면 어, 저금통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다 쓰고 남편 씨랑 어, 동전은 우리 좀 너무 무겁고 딸그락거리니까 지폐 그 <laughs> 저금하는 저금통으로 쓰자고 했는데 어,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 네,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게 한 오 점 사 달러인가 뭐 요 정도 했거든요. 할인해서. 근데 쿠폰 써가지고 이 점 칠팔 달러. 네, 이 그냥 빈 통, 이 tin 캔만으로도 이, 삼 달러 주고 살 것 같은데 이 안에 티까지 들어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온라인 구매 마지막은 이거예요. 네, 네, 도마 또 샀어요. <laughs> 이게 사실은 다른 거 뭐 예쁜 머그를 사도 되고 뭐 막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제품들이 막 계속 장바구니에 담아놔도 솔드 아웃 되고 막 이러니까 어 제가 어, 빨리 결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도마 기억나시죠? 에피큐리안 도마. 아, 요거 하나 더 구입했어요. 이거는 작은 사이즈고 컬러가 조금 더 밝은 색인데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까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남편 씨가 사준 거는 요거였죠. 그래서 요렇게 끝과 끝을 대면 딱 요, 요, 요 정도. 조금 더 폭이 좁고 길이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진짜 서빙할 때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컬러가 또 달라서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아, 요거를 주문을 하고 공원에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그냥 들렸어요. 이제 매장이 문을 열었다고 하니까 오랜만에 그런 이제 매장에서 쇼핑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그래서 이 에피큐리안 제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 이거 온라인에서 주문한 거 저건데 하면서 보니까 가격이 삼십오 달러짜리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얼마에 구입했냐면 구 점 칠삼, 삼십오 달러인데 아마 할인해서 이십, 이십 달러가 조금 넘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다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니까 십 달러가 안 되는 가격이 된 거죠. 그래서 가격이 워낙 좋고 제가 이 제품에 굉장히 만족을 해서 야, 이거는 정말 십 달러 안 되는 가격에 이거를 구입할 기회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요번에 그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요렇게, 어, 온라인 구매를 했고요. 요렇게 다 해서 도마, 물론 요 큰 도마랑 이 수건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에 얼마였냐면 네, 이십사 점 삼육 달러에 세금이 일 점 칠이 달러 붙어가지고 이십육 점 공팔 달러였어요. 어, 오십 달러 이상만 구입을 하면 이십오 달러를 할인받는 거기 때문에 딱 오십 달러에 가깝게 구매를 했어요. 그 이상은 구입을 해도 더 많이 할인이 되는 게 아니라서, 어, 그래서 거의 오십 퍼센트의 할인의 효과를 받은 것 같아요. 오프라인으로 구입한 애들은 먼저 이거, 음, 주방 타월인데요. 이거는 그냥 clearance 코너에서 그냥 깔끔해서 구입했어요. 뭐 그냥 아주 심플한, 어, 키친타올인데, 제가 그 얼마 전 언박싱에서 그 계량 단위 같은 거 다 미국식, 그 다음에 아시아식, 뭐 이렇게 파운드는 뭐 킬로그램으로 바꿔주고 이런 거 해주는 그 키친타올 샀다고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 있는 프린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거를 주방 수건으로 쓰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안 쓰고 이사 가면 주방 벽에다가 이렇게 장식해 놓고 싶어가지고 안 쓰고 있으니까 여름용으로 사용할 디쉬 타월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프린트된 거. 어, 요거가 그 그냥 깔끔하더라고요. 네, 이 점 구팔 달러인데 이 점 일구 달러. 그러니까 뭐 한 이천오백 원? 크레이트 앤 배럴에서 구입한 네, 요거 주방 타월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랑 같이 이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도 똑같아서 아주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린트는 cut, cook, wash, clean, wipe, dry. 네, 주방에서 하는 것들이 써져 있네요. 네. <laughs> 재미난 아이인데 이거는 저거예요. 달걀, 달걀 집는 아이. 네. 여기 보시면 달걀이 있죠. 이거는 누르면 오히려 벌어지는 그런 아이인데 구 점 구구 달러인데 사 점 사공 달러에 구입했어요. 인스턴트 팟 에그나 뭐 이런 거 꺼낼 때 이제 제가 그거 텅이라고 하는데 그걸로 이렇게 꺼내기도 하지만 이렇게 아예 계란 집게가 있으면 편할 것 같아서 요거 좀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누르면 벌어지는. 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이 쇠 부분을 중심으로 이 윗부분은 실리콘이고요. 밑에는 약간 하드한 플라스틱이에요. 괜찮죠? 네. 네. 조셉 조셉이라는 브랜드가 좀 귀여운 아이디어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가끔 보면 재질이 또 그렇게 고급스럽지만은 또 않은 경우도 있고 가격에 비해서 아이디어 제품들을 구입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구입했어요. 괜찮죠? 네.
약간 충동구매. <laughs> 네, 에펠탑이 그려진 그냥 장식품이에요. 네, 이렇게 생긴 장식품인데 이걸 제가 크리스마스 때도 봤거든요. 이 장식품을. 그래서 이제 그 tea light candle이라 그러죠. 그 조그만 그 알루미늄 캔에 들어있는 초를 안에다 넣고 요걸 이렇게 덮어서 장식을 하는 그런, 아니면 뭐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놔도 예쁘죠 뭐. 네, 이렇게 귀엽죠 뭐. 저는 이제 요런 자잘한 소품을 너무나 많이 올려놓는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하나 두 개쯤 이렇게, 어, 놓는 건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사 점 구구, 오 달러 정도 해요. 아, 엄청나게 비싼 건 아니지만 또 사실 내가 오 달러나 주고 이걸 굳이 사고 싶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늘 만지작거렸다가 사진 않았거든요. 세일을 오십 퍼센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오 달러 정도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역시 할인을 받아서 일 점 팔이 달러. 네, 괜찮죠. 오 달러 주고 사는 것보다. 요거는 적당한 장소에 좀 예쁘게 장식하는데 사용하려고 해요. 먹는 거거든요. 파스타인데요. 이상하게 요즘에 파스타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페스토 같은 거 만들어서 파스타 샐러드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파스타도 있고, 그래서 최근에 오르조 샐러드를 또 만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자주 보는 파스타이고 사진이나 또 음식점에서 먹어보기도 한 것 같은데 제가 구입을 해서 요리에 사용해 본 적은 없는 파스타 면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파르팔레라는 약간 나비 넥타이 같이 생긴 요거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요 파스타의 이름이 어, 파르팔레라는 어, 파스타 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로 여름에 누들 샐러드에 요거가 참 잘 어울려요. 뭔가 좀 시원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만들어지는 어, 이탈리아 파스타예요. 또 이왕이면 파스타는 이탈리아 요리니까 이탈리아 회사에서 만드는 파스타 면을 어, 사면 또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요거 두 개 구입했고요. 한 가지 더 있어요. 요거. 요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푸질리, 푸질리라는 파스타 면인데요. 옆을 보시면 더 잘 보여요. 전, 옛날 전화 아시나요? 네, <laughs> 전화 코드선처럼 똘똘똘똘 혹은 머리끈, 네, 요런 그 머리끈처럼 생긴 요런 동글동글하게 꼬인, 아, 요거를 푸질리 파스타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하고 로티니라는 파스타가 있어요. 로티니는 얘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려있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샤프하게 날이 서져 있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파스타인데, 저는 맨날 그 파스타를 푸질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로티니 파스타를 이야기하면서 제가 그 파스타를 자꾸 푸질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네, <laughs> 제, 제가 이런 얘기해서 여러분도 헷갈리시겠다. 네, 요렇게 머리끈처럼 전화선처럼 생긴 아이는 푸질리 파스타고요. 그 제 지난 일상 영상에 보시면 그 마지막에 페스토 파스타 보셨죠? 그 컬러 세 가지 색으로 만들어진 파스타면 걔가 로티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하나씩만 사려고 했는데 이태리 파스타 면이니까 우리 하나씩 더 사자 해가지고 네 개 구입했는데 가격이 정말 좋았어요. 삼 점 구구 달러, 하나에 한 사 달러? 오천 원. 안녕. It's okay. 네, 그래서 하나에, 어, 삼 점 구구, 사 달러 정도, 그러니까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었어요. 그래서 하나에 일 점 사육 달러, 그러니까 두 개에 삼 달러, 한 네 개 다 해서 육 달러 정도. 이래서 미국은 쇼핑의 천국이라고 하나 봐요. 진짜 할인할 때 가면 원래 가격이 정말 무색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니까 급한 게 아니면 이렇게 상황을 보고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가서 구입해 오는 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어, 이거. <laughs> 네, 그 다음에 이거, 예, 이 모든 물건들이 들어있던 가방. 네, 이 가방은 계산해 주시는 분이 그냥 어, 비닐봉지 대신 여기다 담아갈래? 구십구 센트밖에 안 돼. 그래서 일 달러죠. 네. 그냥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이런 장바구니 같은 게 되게 많은데 그냥 오랜만에 월드마켓을 갔더니 그 모든 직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음, 되게 기쁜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일을 못 하셨던 거잖아요. 매장이 문을 닫았으니까. 그래서 손님을 상대하고 물건을 팔고 뭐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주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들 모두 좀 약간 들뜬 느낌? 네, 그런 거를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좀 되게 너무 친절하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laughs> 이제 아, 이거 말고 비닐봉지에 줘 이런 얘기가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 여름, 여름여름하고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요것도 네, 이것마저도 할인이 돼가지고 칠십삼 센트에 네, 구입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해가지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파스타, 달걀, 장식품, 네, 그래서 그렇게 좀 간단하지만 재미난 소소한 것들 좀 구입해봤고요. 네, 저는 이제 또 열심히 사용하고 먹어보고 요리에 쓰고 테이블 세팅에 쓰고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다른 언박싱으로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